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내일 이십칠일 청약일이 되겠습니다. 역대급 호재 지역이다. 수도권 가능하다. 요새 동탄이 크게 부각되고 있는 것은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로서 배후 도시로서 아주 호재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프 여기에 본 바와 같이 이렇게 경기 화성시내 동탄이 되겠습니다. 항상 높은 그런 자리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보면 가격 상승률 일 위가 바로 경기 화성시 동탄이 되겠습니다. 항상 동탄은 일 위를 이렇게 지키고 있는 지역이 동탄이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로서 앞으로도 계속 굳건한 자리를 지키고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수도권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오늘 특공, 내일 일 순위가 진행이 됩니다. 신주거문화, 파밀리에, 데시앙, 파크리스, 금강 다 완판되었고 또 경쟁률이 엄청 셌죠. 이번에 파크아너스 이 회차 경쟁률 아주 셀 걸로 생각됩니다. 이편한 세상 동탄 파크아너스 에이 오십육 블록 일 회차는 끝났습니다. 사백삼십칠 세대, 이 회차는 삼백육십삼 세대. 그렇게 해서 오늘 특공, 내일 일 순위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동탄 파크아너스 에이 오십육 블록 지하 이 층, 지상 십이 층, 십삼 개동 총 팔백 세대가 되겠습니다. 일 회차 사백삼십칠, 이 회차 삼백육십삼 세대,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로 보는데 이것은 조금 늦출 수가 있습니다. 타입은 구십구 회부터 백십오 이렇게 이런 타입으로 되겠습니다. 가격을 한번 잠깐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격을 한번 보면요. 이 회차 공급 금액입니다. 구십구 에이 여기서 보면 오억 구천오백, 그리고 십 층 이상이 육억 이천백 정도 되겠습니다. 어, 중대형이 되겠습니다. 구십구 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층이 오억 구천백, 그 다음 십 층 이상이 육억 천팔백, 대개 이런 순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구십구, 또 구십구 디, 구십구 이, 구십구 에프, 백십오는 일 층이 육억 팔천칠백, 십 층 이상이 칠억 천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백십오 비 일 층이 육억 칠천육백, 십 층 이상이 칠억 정도 되는 그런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일 차, 일 차, 이 차 합해서 계약금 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계약 시 이렇게 되고요. 계약 후 일 개월 이내 나머지 십 퍼센트가 된다. 중도금 십 퍼센트, 다음 잔금, 잔금이 이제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겠습니다. 입주 지정일 잔금 팔십 퍼센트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공급 금액, 이 차 공급 금액인데 이 차가 약간 더 비쌉니다. 그래서 이 차가 일 차보다 평당 칠십만 원 비싸다. 여기는 화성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삼십 퍼센트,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자 이십 퍼센트, 수도권 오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세대주, 세대원 주택수 관계없고 청약예금 십이 개월 경과, 전용 팔십오 초과하기 때문에 추첨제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약한 사람은 이번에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비규제 지역 분양가 상한제, 전매 제한, 등기 후에 전매가 됩니다. 실거주 의무, 이것은 아직 통과가 안 된 상태고요. 그래서 남사이동 반도체 클러스터 호재로 되고, 지티엑스에이 이천이십사 년 수서 동탄 개통 예정, 남 동탄 도시철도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 인동선 또 삼성전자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로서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구십구 에이가 삼백육십칠만 원에서 싸네요. 사백칠십구만 원, 이렇게 오백만 원 넘지는 않네요. 백십오 에이가 삼백구십칠만 원, 백십오 비가 사백만 원 정도로 발코니 확장비는 저렴하다. 그래서 어, 특공이 유월 이십육일, 일 순위가 유월 이십칠일, 이 순위가 유월 이십팔일, 기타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첨자 발표가 칠월 사일, 계약일이 칠월 십칠일에서 칠월 십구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으로 어, 여기 가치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요, 이게 바로 어, 파크아너스가 되겠습니다. 학교도 잘 발달되었다. 그리고 어, 둘레에 이렇게 실리 저수지가 있고 또 공원도 있어서 쾌적한 어, 생활을 누릴 수가 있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동탄역이 있는데 동탄역까지는 음, 조금 음, 승용차로 십 분 정도 걸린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따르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